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태태입니다. 오늘은 조금 특별한 날이에요. 여기가 어디냐면 저희 함께하는 미오쌤 사무실이 있는 곳이거든요. 그래서 오늘 들어가서 사무실 구경도 해볼 거고요. 그리고 제가 지난번에 양육 신념 검사 이런 거를 뭐 해가지고 박사님한테 보낸 게 있어요. 그거 결과도 들어보려고 여기 왔습니다. 저랑 같이 들어가 보실까요?
보라색 좋아하시나 봐요.
아, 네. 보라색 좋아해서 한두 개씩 모으다 보니 이 지경이 됐어요. <laughs> 휴대폰 케이스까지. <laughs> 여기 이제 로고 찾았어요. 내리사랑 부모 코칭센터. 자, 드디어 도착을 했고요. 미오쌤, 나 왔어요. <laughs>
오세요.
반가워.
네.
완전 맨날 스튜디오에서 보다가 여기서 보니까 새로운데. 오, 여기 막 애들 이런 것도 있네요.
네, 여기서 이제 애기들이 와서 놀이를 자유롭게 하고 이제 엄마 아빠는 상담을 받으면서 이제 네, 여기 상담실.
여기 상담실이에요?
좀 익숙하지 않아요? <laughs> 여기.
<laughs> 아, 박사님 유튜브 할 때 찍는 거기 아니에요?
맞아요. 예, 유튜브 찍을 때.
아,
육아연구소.
시작해 볼까요? 제가 보낸 거 다 읽으셨죠?
네. 태산이 어머니, 네, 한번 보시면서, 네, 저기.
네. 결과지. 오, 관계 퍼즐을 풀다. 아, 퍼즐 풀어야 돼.
네. 네. 일단 요게 보면 처음에 객관식 문항 많이 한 거 있잖아요.
네네.
그게 이제 1차 검사인데 우리가 먼저 자녀 기질을 본 거예요.
아.
아이 5가지를 보는데 아이 기질, 그 다음에 부모님 기질, 그 다음에 부모님이 자녀의 기질을 바라보는 그 관점, 그 조화 적합성이라고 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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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거, 그 다음에 부모님 양육 태도, 부모님 정서 표현. 우리는 <laughs> 아이에 대한 건 이거 기질 하나밖에 안 봐.
음. 아, 나머지는 다.
나머지는 다 아이들을 딱 문제로 보기보다는 아이가 가지고 있는 걸 부모님이 어떻게 바라보느냐, 그래서 부모님의 반응을 바꿔주면서 이제 고민을 해결해 나가거든요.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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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렇게 보면은 여기 9가지 요소가 나와 있는데 이걸 어떻게 조합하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좀 많이들 알고 있는 느리다, 순하다, 까다롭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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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근데 아이들을 유형으로 나누긴 어렵지만 이제 굳이 얘기를 하자면 여기 빨간색이 이제 태산인데 첫째 줄이 많을수록 예민하다고 부모님들이 좀 느낀다고 보시면 돼요.
음. 음. 네. 아. 네.
첫째 줄이 좀 많은 편이죠.
네.
보면 지금 반응력이 점수가 제일 낮잖아요. 2점 나왔잖아요.
네.
똑같은 첫째 줄인데도 0에서 12점 중에 2점이 나왔으면 그냥 얘는 모든 감각이 다 열려있는 아이.
네. 네. 네, 네.
냄새도 잘 맡고 불편한 것도 많고 소리도 그렇고 눈에 아른거리네, 촉감이네, 뭐네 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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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아요.
엄청 힘들죠, 엄마가 그러니까.
힘들어요.
네, 누구 닮았을까요?
저요.
<laughs> 엄마가.
<laughs> 아, 그래서 나도 예민한데 얘도 예민하니까 나 되게 힘들어요.
그럼 어떻게 엄마가 예민한데 애가 안 예민한 것도 이상하지.
근데 둘째도 안 예민하진 않더라고요.
그 예민하다는 게, 그러니까 부모님들이 우리 애는 순한 줄 알았는데 갑자기 아이가 크면서 예민해졌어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둘째도 예민하더라고. 네.
그게 왜 그러냐면 예민함에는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네.
여기 보면 리듬성이라는 거는 먹고 자고 하는 거에 이제 규칙성인데, 리듬성이 높은 애들은 태어났을 때 잘 먹고 잘 자니까 그냥 순하다고 생각하는데 그 아이가 감각이 예민하거나 그 아이가 낯가림이 있거나 이런 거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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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순하게 느껴지니까. 그럴 수 있구나. 아.
그러니까 예민하다라는 게 어떤 부분에서 더 남들보다 잘 느끼고 또는 불편해하는지를 우리가 봐야 되는 거죠.
음. 아. 어, 어. 네.
태산이는 지금 반응이 조금만 주어져도 그걸 느낀다는 거예요.
미각.
그러니까 점수가 낮을수록 크게 느낀다는 거죠.
모든 감각이 열려 있어.
네, 그렇죠. 다 열려 있으니까 이런 애들은 사실 특징이 짜증이 많거든요.
음. 음. 많아요.
중요한 거는 코칭을 받고 솔루션을 받아도 그 짜증, 그 불편함은 없어지지 않는다는 거.
없어지진 않아.
근데 뭐냐, 빨리 멈추고 그 짜증을 낼 때 부모님이 어떤 대화나 이런 걸 통해서 아이가 짜증을 빨리 멈추고 빨리 다른 대안을 선택하게끔 만들어주는 게 우리의 목표예요.
음. 음.
왜 이렇게 심각해? <laughs> 나 내가 지금 뭐 실수하고 있나?
에서 아니, 아니요.
<laughs> 짜증이 많은 아이긴 한데 이 아이가 반응 강도라는 게 지금 옆에 약한 아이예요.
지금. 음.
그래서 이거를 막 뒤집어지면서 표현하는 아이는 아니기 때문에 스트레스를 굉장히 많이 받는데 그거를 막 어디서나 드러내진 않아요.
어. 네. 아. <gasps> 맞아요.
그리고 얘가 접근 회피성도 좀 경계선에 있지만, 그러니까 낯가려서 막 두려워하고 긴장하고 이 정도는 아니지만 막 적극적이거나 막 그러진 않은데 좀 긴장도도 있는데 감각은 예민해.
오. 음. 음.
근데 그걸 표현하지는 못해.
음. 음.
그러니까 이거를 내가 좀 만만하게 생각하는 사람 앞에서는 막 나온다든지 자꾸 이거 꽁꽁 숨겨두다가 나중에 한 번에 막 터진다든지.
어, 어.
태산이가 자꾸 뭐 얘기 안 한다고 했잖아요.
네. 제가 저번에 엄청 막 SOS로 카톡 쳤잖아요.
네.
나 진짜 같이 하면서 박사님한테 뭐 물어본 거 처음인 것 같아.
그러니까 왜 보내놓고 또 삭제를 했어? <laughs>
아, 나 너무 딴 사람들이 많이 물어봐서 피곤해할까 봐 항상 참았는데, 아, 그날은 금요일 밤인데 너무 속상하고 막 어떻게 할지를 모르겠는 거예요.
내가 불편한 거를 이제 많이 느끼는데 그것만큼 지금 표현을 하는 아이는 아니다 보니까.
어, 어. 그러니까 유치원에서 일이 있어서 기분이 안 좋은 건 맞는데 내가 물어보니까 답을 안 하고 자꾸 회피하고 그러니까 난 더 꼬치꼬치 캐묻고 그러면 그럴수록 얘는 피하고 나중에는 막 화까지 내면서 빨리 말해달라고 막 이렇게 하니까 말은 억지로 했지만 얘가 자고 나서 내가 마음이 안 좋은 거죠. 그리고 억지로도 이렇게 자세하게 얘가 이런 이런 게 있어서 뭐가 안 좋았고 말한 게 아니다 보니까 찜찜하고
지금 정답을 얘기해 주셨는데 엄마 말에 답이 있는데 우리가 꼬치꼬치 물어봐서 아이가 대답을 해줘도 엄마 마음에 딱 맞는 대답을 들을 수가 없어요.
어, 어. 꼬치꼬치. 음, 음, 어, 어,
그럼 엄마는 또 계속 물어보게 되고 또 뭐냐, 아이들이 그 상황에 대해서 감정적으로는 두 돌 정도만 돼도 인간이 느끼는 감정을 다 느끼기 때문에 내가 기분이 안 좋고 뭔가를 알지만 그 안 좋게 된 원인에 대해서 정확하게 논리적으로 생각하기도 힘들고 그것을 부모님한테 표현하는 거라는 건 단순히 숨기는 의미가 아니라 그 자체로도 어렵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든 내 입장에선 표현을 했는데 부모님에게는 이게 마음에 들지 않는 거죠.
음, 네, 네. 음, 어려운 일이기도 하다. 음. 아, 부족한 거지.
그러니까 계속 아니 도대체 더 이상 뭘 얘기하라는 거야.
음, 음.
그래서 이런 것들이 앞으로 계속 이어질 거예요.
네.
근데 엄마는 궁금하잖아요.
너무 궁금해.
그럼 목적은 뭐예요? 엄마가 알고 싶은 거는 뭐 누가 누가 그랬대 이런 거를 가십거리를 듣고 싶어서 그런 거예요? 아니잖아요. 그쵸?
아니, 얘가 어떻게 느꼈고 어떤 점이 속상한 건지 이야기를 들어주고 위로도 해주고 아니라고 말도 해주고 싶은 거야.
그렇죠. 그렇게 함으로 인해서 태산이가 편안해지고 그런 상처를 덜 받고 강인해졌으면 하는 게 목적이잖아요.
음. 어, 어, 맞습니다. 네네네.
그러면 이야기를 듣지 않더라도 그 목적을 달성할 수 있다면 좀 궁금하긴 하지만 되는 거죠.
음, 음, 음,
오늘 그걸 끝을 보려고 하면 안 돼요. 이런 기질은 계속 가는 거고 앞으로는 점점 더 기질과 관계없이도 아이들이 좀 숨기고 싶어하는 시기가 오기 때문에 표현이 약한 아이들한테는 부모님 얘기를 많이 들려주셔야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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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먼저. 추측되는 게 조금 있잖아요. 그럼 정확하지 않아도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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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엄마 예전에 학교에서 시험 봤는데 선생님이 나는 열심히 했는데 선생님이 틀린 거에 대해서 너무 얘기를 해서 되게 속상하더라고.
음, 음, 음.
근데 꼭 엄마들이 여기까지 하면 되는데 그래서 태산이도 혹시 그런 일이 있었어? <laughs> 막 이러면서 그래서 있었다고 얘기하면 어쩔 거고 더 이상이 없다니까요.
<laughs> 맞아. 본론으로 들어가는 거지. 어, 어, 어,
엄마는 그래서 속상하더라고. 그래서 엄마는 그때 어떻게 어떻게 했어.
부모.
엄마가 아이가 얘기하면 해주고 싶었던 이야기를 나의 이야기인 듯 얘기를 해줘요.
음, 그냥 해. 음,
자, 그러면 가장 좋은 건 그 얘기를 듣고 엄마 사실은 나도 그런 일이 있었어 라고 아이가 얘기해 주는 거죠.
음, 음, 음,
그래? 어떻게 우리 똑같은 일을 겪었네?
어, 어,
이렇게 하면서 안 되면 두 번째는 뭐냐면 부모님이 얘기한 걸 아이가 듣고 있단 말이에요.
네.
그럼 다음번에 그런 비슷한 상황이 생겼을 때 엄마의 이야기가 떠올라서 내가 이때 우리 엄마가 어떻게 얘기했었더라?
음,
그걸 듣고서 그 행동을 할 수도 있는 거고.
어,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자꾸 부모님이 뭔가를 해결해 주려고 너무 하지 말아라.
음, 음,
그리고 오히려 부모님 얘기를 많이 들려줘라. 근데 저희가 이렇게 해보면 그런 경우들 있어요.
음, 음,
어린이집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우리 애는 도통 얘기를 안 한다.
어, 네.
그래요?
네. 절대 얘기를 안 해줘요.
진짜 얘기를 안 한다. 저희 애도 그러거든요.
제가 막 나중에 빌어요. 엄마 못 가봤잖아. 얘기 좀 해줘. 이러면서.
정말 얘기하기 싫겠다. <laughs> 진짜 싫을 것 같잖아요. 계속 피곤해서 왔는데 나는 엄마랑 좀 우리의 이야기를 하고 싶어. <laughs> 대화라는 건 아이도 얘기하고 싶고 엄마도 얘기하고 싶은 것부터 출발을 해야지, 엄마가 아이에게 궁금한 거를 물어보는 것부터 출발을 하면 대화가 안 되잖아요.
내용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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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솔루션을 드리자면 비슷한 상황에 내가 처했던 그런 경험에 대해서 엄마가 옛날 이야기처럼 들려준다.
비슷한 경험. 어,
그것을 반복적으로.
어, 네, 네.
양육 신념을 이제 볼 건데요. 일단 거기 머스트 적은 것 중에서 하나만 골라보세요.
부모는 자식과 대화가 잘 통해야 한다.
첫 번째로 적으셨어요.
네.
그거를 want로 바꿔서 적어보세요.
오, 네, 두 번 적었어.
대화 지금 두 번이 아니에요.
오, 이거 뭐야? 실수로 그랬나? 왜 이렇게 많아? 아니야, 이상해.
<laughs> 이게 아니야. 그러니까 이게 너무 솔직하게 대화가 몇 개야.
어? 이거 왜 그랬지? 아, 나 갑자기 민망하네. 아니, 근데 이거, 아, 왜 이렇게 많이 적었어?
첫 번째 거로 해볼게요.
아, 어.
부모는 자식과 <laughs> 대화가 잘 통해야 돼. 무섭다 진짜. <laughs> 자, 적어보세요. 나는 아이와 대화가 잘 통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나는 아이와,
대화가 잘 통했으면 좋겠다.
어, 맞아.
그 다음에 그 밑에 나는 때로는 부모에게 말하지 못하는 일도 있다.
음,
또는 모든 대화를 다 나눌 수는 없다.
음.
그러면 원래 적었던 거 읽어보세요.
부모는 자식과 대화가 잘 통해야 한다. 나는 아이와 대화가 잘 통하는 엄마가 되고 싶다.
맞아요.
때로는 부모에게 말하지 못하는 일도 있다.
자, 그럼 여기 있는 적혀있는 모든 것들이 부모님이 그 태산이 태인이 엄마가 자녀를 생각할 때 그 가치관이에요. 그 양육 신념 같은 거예요.
음.
대화가 잘 통해야 한다가 두 개나 있고 또 비슷한 게 있어요.
어,
부모는 아이의 마음을 잘 헤아려야 한다. 이거 소통에 대한 거예요.
어, 어, 어,
다. 자식을 하나의 인격체로 존중하는 거 똑같은 거예요. 다 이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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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니까 내가 되게 소통하고 아이를 독립된 인격체로서 존중해줘야 된다는 생각이 너무 많고요.
아, 네.
아이에 대한 규칙은 정말 진짜 씻고 먹고 그거밖에 없어요. 양치해야 된다. <laughs> 삼시세끼 먹어야 된다. 그러면 중요한 건 뭐냐? 내 거는 다 want don't로 바꿔봐야 돼. 그러니까 일단은 다 want로 바꿔야 돼.
음,
여기 있는 거는. 잘 통해야만 하는 건 아니죠.
음,
그러고 싶은 거고. 꼭 삼시세끼를 먹어야만 <laughs> 갑자기 발음이 얘기하는 삼시세끼가 <laughs> 꼭 삼시세끼를 먹어야만 하는 건 아니고 때로는 두 끼를 먹을 수도 있고, 어떤 부모님들은 똑같은 질문들이 있는데 두 페이지까지 넘어가요.
음, 음. 응? 삼시세끼. <laughs>
이 질문은 공통 질문이거든요.
어, 아, 어, 음,
그러니까 그 가치관이 드러나는 거죠. 예의를 굉장히 강조하는 부모님도 있고, 이제 여기에 있는 것들이 잘 되지 않을 때 이제 부모로서 스트레스를 받고 자꾸 갈등이 생기는 거예요.
어, 음, 음,
우리 마지막에 이런 질문 드렸잖아요. 30년 뒤에 어떤 엄마가 <laughs> 되고 싶은지.
어, 네, 어, 어, 나 이거 쓰다가 울었잖아.
진짜.
너무 짠한 거예요.
이랬으면 좋겠다는 마음과 내가 이렇게 될 수 있을까? 그 마음 두 개가 너무 방송 보시는 분들도 이걸 꼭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 내가 30년 뒤에 내가 생각하는 나 말고 태산태인이가 엄마 아빠를 어떻게 생각하면 좋을까?
그래서 이게 우리가 부모가 되면 그 부모님의 마음을 알잖아요. 저는 이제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죠. 30년 뒤에 알면 뭐하냐. 지금이 중요한 건데. 예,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지금부터 30년 뒤까지 이렇게 믿어주는 엄마, 기댈 수 있는 엄마, 용기를 주는 엄마로 생각할 수 있게끔 예, 부모님들이 아이를 좀 더 이해하고 좀 갈등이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 좀 배우고 그 갈등을 두려워하지 말고 훈육을 지금부터 좀 조금 더 행복해지는 방법들을 많이 배워나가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제가 박사님 찾아와가지고 이런저런 질문들에 대한 해답을 <laughs> 찾으려고 왔는데 너무 이야기 나누니까 대화 과정 속에서 얻는 것도 많고 오늘 이걸 바탕으로 집에 가서 조금 더 이런 관계 퍼즐들을 풀어보려고 합니다.